저 어때요? 솔직히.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오든가 말든가. 제가 이쁘게 그려요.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분도 굉장히 스포티한 거.
어? 새 신발이네요.
예, 그리고 아, 머리 가르마가.
아, 이거 앵글 많이 신경.
포마드. 몸이 다 좋으신 것 같아.
좋네요.
키가 되게 크시다.
운동하시는
운동하셨다. 운동하셨다.
저는 제가 약간 피부가 까매서 하얀 남자를 <laughs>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하얗고 무쌍에다가 웃는 게 좀 예뻤으면 좋겠어요.
외적으로는 일단 키랑 좀 이게 가다 있으신 분을 좋아해요. 그래서 좀 뭔가 저보다 몸집이 크고 제가 기댈 수 있는 그런 외형을 가지신 분이었으면 좋겠고.
아, 맞다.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나왔어.
선글라스 언제 벗어요?
아.
공주님 손. 잠시만요.
정순이죠. 아, 공주님이야. 가, 감사합니다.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냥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냥 느낌이 착하고 순진한 것 같은데 알고 보면 순진하지 않고 <laughs> 뭐 이쁘고 말로 설명 못하는 그 뭔가 느낌이 있습니다.
어머.
그림 예쁘다.
방법이에요.
여기 여기 앉으세요. 제가 여기 앉겠습니다.
삼 번 영숙님 삼 번.
그냥 앉을게요.
어서 오세요.
전, 여, 전 여기요.
여기 앉으세요. 아, 이거 이거 드세요?
네네. 네.
예.
그럴까요?
아, 예. 저 가득 주십시오.
아, 네. 와.
와, 진짜 대단하다.
아, 근데 가득 달래.
아니, 진짜 물 만났어. 어떻게 자리도 이렇게 딱 이렇게 배치해야 되지?
아, 여기.
아, 맞네.
어.
어, 근데 저, 저 혹시 음식만 사나요? 주류 안 사요? 아, 지금 좀 간을 깨끗하게 해놓고 온 상태.
아, 와우. 별으셨어.
차에서 약을 꺼내와야겠다.
오늘 기다리고 있었어요. 술 잘 먹는 사람.
강적을 만나셨어.
하루 종일 먹는다 그랬어요.
위장약을.
아니, 분위기에 따라서 다르다고. 반갑습니다.
술 주실래요?
여긴 약간 무서운데?
와.
주량 한 번만 까면 안 돼요? 주량.
그냥 상대에 따라 달라요. 강자한테는 강하고.
네 병에서 기억 끊겨요?
그러면 끝이 없다는 건데?
네 병에선 기억이 안 끊기죠. 왜 끊기죠? 거기서?
내가 봤을 때 한 여덟 병 먹을 것 같은데?
저 약도 있어요. 위장약, 속쓰림.
가지고
지, 집에 있더라고.
아, 저도 갖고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역시.
술병 날 수 있으니까.
좋았어. 그럼 내일도. 아, 너무 좋다.
아, 여기 난리 나는데.
너무 좋다. 자. 가득, 가득, 가득.
아, 영철 씨 좀 많이 드시죠?
아, 너무 많이 드시는데 계속 가득.
예.
아니, 약수물도 저렇게 못 마시는데.
아니, 태권도 하셔가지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원래 술을 도.
아, 술게임해, 술게임 하자.
술게임?
이 마지막 두 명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해가지고. 어? 뭐야?
뭔데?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쭉쭉쭉쭉.
삼십 분 후.
자.
화장실, 화장실.
자, 자리에 앉습니다.
자리 앉습니까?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로 가시죠. 아니, 돌주, 돌주, 자리에 앉아.
여자분들 표정 안 좋아지고 신경도 안 쓰잖아요, 지금.
영숙 씨 표정을 좀 여러분들 지켜보세요.
어떡해. 어떡해.
영숙 씨도 술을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영철 씨 보는 눈이 약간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미묘하게.
당연하죠.
조금 음, 그러니까 저는 좀 자기 자신을 컨트롤을 잘하는 사람이 좋거든요. 그래서 저도 하려고 노력을 하고, 물론 사람이 실수를 할 때도 있죠, 당연히.
대부분 그렇다니까.
근데 이제 여기 들어온 지 첫날 만에 조금 과하게 이제 행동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조금 내일부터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은 <laughs> 지켜봐야겠죠.
영숙 씨가 약간 조금 놀란 거예요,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 술을 갑자기.
아, 다 뭐 좀 안 먹길래 좀 주도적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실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실패했습니다.
아, 뭔가 좀 분위기를 좀 즐겁게 만들어보고 싶었구나.
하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실패한 건 왜 실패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같이 먹었어야 되는데, 예.
영숙님 나옵니다, 영숙님. 두, 두 표 받았죠, 영숙님.
네, 종수 씨한테도 받았죠?
영철아, 영철아, 너를 위해 노래를 불러줘.
접니까? 보면, 보면 안 돼.
고.
저요?
맞아요.
저 지금 너무 취해가지고 지금 가사를 좀.
아, 그냥, 그냥 그냥 바로 부르세요.
가사.
어, 그냥 불러요.
취기를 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 잠깐만. 하루하루 네가 좋다고 개.
어떡해.
근데 취해도 저 정도면.
서려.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취해가지고 지금 선생님 저 너무 술을 많이 먹어서 제가 완주를 못할 것 같습니다.
실망스러워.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영철 씨는 일단
아, 서운해.
남자 목소리도 안 들렸다니까요? 지금?
아니, 못 불렀어요.
아, 못 불렀어요?
취해가지고. <laughs> 노래를 그래도 하셨으면 제가 조금이라도 <laughs> 그냥 음 외적으로는 좀 키가 크고 <laughs> 계속 얘기했는데 <laughs> 음, 약간 그러니까 되게 남자다운 스타일을 좋아해요. 음.
정순.
정순.
정순? 음. 그분도 여기 괜찮다고 했잖아요.
코 뭐였죠?
무쌍.
무쌍에 허벅지 두꺼워졌나?
아, 하얗고 무쌍에.
네.
어.
이상형 뭐예요? 맞아. 이상형이 제가 약간 까무잡잡한 편이라서 하얗고 무쌍해.
어? 오.
웃는 거 예쁜 남자 좋아합니다.
하얗고. 저기.
여기 하얀 사람 솔직히 이 사람밖에 없지.
없어. 사실 내가 하얘 여기 보면.
아, 속살이 하얘.
지금 바깥일에서 <laughs> 검해졌는데 실내 종목이어가지고 아, 하얘했어 나.
아, 그지.
완전 하얘했어.
음, 있어요. 근데 지금 마음에 드는 사람?
아까 있다고 했잖아.
아니, 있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안경 벗은 게 멋있다고.
아, 아. 완전 뛰어둬가지고 지금, 지금 하늘 날아다닐걸요?
누구?
그 영철 씨.
거의 뭐 전입신고, 전입신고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버지 서류 준비해주세요 이럴 것 같은데.
첫인상이랑 너무 달라.
아버지 골프채도 같이 준비해주세요. 아버지 골, 골프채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걸로요.
소 한 마리만 팔아서.
자, 우리 지난밤에 취했고. 자, 우리 미스터 카우보이.
저는 첫인상 때 했던 분께 일단은 그래도 아직 거절을 못 받아서 거절 받으면 안 될 거는 아는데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난 영철인데 같이 데이트 갈래?
<laughs> 연습하는 거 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안 나오실 것 같거든요. 근데 봐야죠. 또 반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럴까요? 아.
나 영철인데 나랑 같이 데이트 갈래?
어? 자, 들었어.
아, 왜? 근데 여기서, 여기서 막 이렇게 하고 나오면 안 되나? 오케이 이러고 나오면 안 돼.
갔다 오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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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영철 씨! 누구? 누구? 누구?
순자 씨?
또 있, 또 있어요? 또 있, 또 있어요? 없어요? 예. 어.
어.
가시죠.
네.
예.
뭐 소고기 먹나요?
아, 예.
아, 네.
먹어야죠. 예.
<laughs> 재밌으시네요.
저요?
네. 어, 어제는 좀 무서웠는데 <laughs> 말했듯이 무서웠는데 자기소개 할 때 보니까 조금 음, 약간 귀여우신 면도 있는 것 같아서 일단 대화를 좀 나눠보고 싶었어요.
고깃집이죠. 예. 여기서 만회 잘해야 됩니다, 영철 씨가.
등심 일 인분, 갈비살 일 인분도 되죠? 네, 그렇게. 소주도 한 병 주세요.
아, 근데 술 안 좋아하시면 안 드셔도 되는데.
오늘요?
아, 오늘은 먹고. <laughs>
예.
그러니까 두 분이 뭔가 맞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적당히. 맞아요.
그죠?
맞아.
다솜 씨.
아, 저는.
그러니까.
일단 한 잔.
근데 저 술을 자연스럽게 또 톡.
아, 근데 약간 좀, 아, 지금 수전증 있어.
오늘만큼은 일단 뭐 어제가 있었으니까.
일 대일 데이트니까 오히려 한잔하고 가볍게 한잔하면서 진솔한 얘기하면 되거든요.
저도, 저도 가볍게 컵으로, 컵으로 먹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거는 제가 거절할게요.
뭔가,
씨가 참 성격이 좋아 보이세요.
음.
약간 허당 캐릭터가 있으신 것 같아요.
저요?
음. 음, 맞아요.
맞습니다.
응.
그 약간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 느낌이 있어요.
한잔 드실래요?
지금 답답해 미치겠죠?
아, 아직까지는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요?
원샷 안 하셔도 돼요.
그럼요.
네.
조심해야죠. 여기서도 분위기가 안 좋으면 이거 진짜 끝이에요.
그랬구나.
소고기 올라가고.
근데 영숙님은 마- 제가 마음에 들어서기보다는 그냥 궁금해서 반지도 주고 했으니까.
아니, 그, 그런 이유만은 아니고.
예.
아니, 근데 저도 그 첫인상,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첫인상을 그 고를 때 이제 택하긴 했었는데.
아, 진짜요?
어, 이 사람일 것 같다 하는 분 있어요?
아, 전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어? 이거 운명이야, 이거는. 저 진짜 궁금했거든요. 한 표 누구지? 한 표 누구지? 네. 영숙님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했어, 나.
그래도 노래는 뭘 하실까?
네.
약간 그래도 궁금한 마음에 했는데 심지어 노래를 못해.
최악이네요.
네.
저였으면 오늘 안 나왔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 그런가?
네, 너무 착하시네.
근데 아, 제가 호기심이 또 많아서 궁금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게 운, 이게 진짜 운명일 수도 있어요, 진짜.
자꾸 운명이.
근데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뭐가, 뭐가요?
그냥 느낌이.
영숙 씨도 표정이 좋잖아요.
느낌이.
일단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아, 근데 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일단은
뭐 아직은 아무것도 모르는.
최선을 다해보고 아니면 어쩔 수 없죠.
<laughs> 아, 근데 앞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게
느낌이 안 가신다.
어, 영철님은
어, 이제, 이제 진솔한 대화, 진솔한 대화.
결혼을 언제 하고 싶어요?
예, 딱 이게 마지막 연애예요. 만약에 연애를 시작한다 그럼 마지, 예, 마지막 연애고 이게 실패하면은 선 봐서 결혼할 거예요.
아, 하게 된다면? 음.
아빠를 위해서라도.
그게 왜 아버지를 위한 거예요?
아버지가 또 이제 건강이 막 엄청 그러진 않으셔가지고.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아,
부담될 수 있죠.
그게 전입신고 전입신고 하는 게
예.
아, 뭔 전입신고.
그게 아니 그게 장난이지만
진심, 약간 진, 반 진심인 것 같아서.
반, 반, 반 진짜죠. 뭐
저녁 먹으면서는 나쁘지 않았어요.
어, 어, 영숙 씨 그래도 좋아.
음, 좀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긴 했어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워.
어, 아이, 그럼.
전입신고라던가.
그러니까 어디부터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 터가 오백 년도 더 된 터예요. 아버지께서 물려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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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한테 이제 물려주실 건데 이제 그게 목장지로 돼가지고 목장을 물려받으면 그 목장에서 삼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 제가 알기로. 그러면 서울은 못 사는 거죠, 저는.
어쨌건 결혼을 하게 되면 일단 영숙 씨가 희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아, 그래요? 먹어볼게요.
너무 여기에 집중하는 바람에 제가 못 먹었어요. 네, 이제 먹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근데?
자, 여러분, 지금 소주가 벌써 두 병이 빈 병이 보입니다.
벌써 취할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못 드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저 어때요? 솔직히.
일단은 괜찮아요. 이 정도로 답 돼요?
어,
안 돼요?
되죠.
근데 하루 만에 뭘 완벽하게 결정할 순 없잖아요.
그렇죠.
아, 적어도 그건 아니에요. 어장은, 어장은 아니에요.
예.
영숙 씨가 완전 제 스타일이긴 해요. 완전 완전 부합하는 딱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딱.
아니 알지, 그 맘 알지.
맞습니다. 카드만. 아, 그게 아니라 취하니까 더 이뻐 보이네.
야, 집까지 오네요.
어, 다, 다, 다 모였네요.
방금 화장실 갔어.
양식 먹고 왔대요, 의장 쪽은.
음. 아, 고기 드셔야지 어떻게.
고기 드셔. 어, 선글라스 벗었어.
나도 방금 그 얘기했어.
어, 근데 되게 의외로 귀여운 아, 스타일이네.
<coughs>
얼굴이
눈이 엄청 순하, 이게 순하게 생기신 것 같아요.
순댕이.
시선과 이런 관심이 영, 영철 씨한테 몰리고 있어요.
여기 보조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한쪽만 있습니다. 이쪽만.
여기, 여기에 들어가네, 되게?
네, 여기만. 한쪽만.
어, 되게 귀엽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원래 이상형에 보조개 들어간 남자인데.
자꾸 이렇게 치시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꾸 치시는데.
이연타야, 이연타. 선글라스 벗으니까 멋있다 그랬고. 근데 선글라스 벗었는데 보조개가 있어.
한쪽만 해줘, 한쪽만.
아, 나도 여기 뚫어, 지금.
야, 어 진짜 어머.
나도 서, 나도 설레겠어. 저런 얘기 들으면.
어머나 어머나.
다른 분과도 이렇게 갈팡질팡 조금 했어요.
근데 근데 근데.
그건 누구였어요? 그요 영철 씨요. 약간 선글라스 벗은 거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계속 보니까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네.
좀만 먹, 먹은 다음에 비가 와가지고 안에서
아, 밖에서 먹었어요.
좀만 가져올래요? 먹을 거면?
자, 이 분위기 이제. 영숙 씨 아직 몰라요.
오면서 시선도 안 마주치는 거 봤어요? 뭐야? 영철 씨 쳐다도 안 보는 거?
지금?
뭐야?
영숙 씨 들어오면서.
어, 그러네요.
아, 여기 여기 앉으시죠.
네? 잘 가.
저 어색한 미소 어떡해?
잘 가세요.
되게, 되게 불편하다.
근데 왜, 왜 여기가.
뭐 있죠,
영, 영숙 씨는 뭐 불편하다.
어, 표정 너무 안 좋아.
네, 그러니까 아니 그 사이에 뭐.
예?
아니에요. 많이 먹고 오셔가지고.
아, 사, 그냥 약간 솔직히 지금 그냥 생각하는 걸 포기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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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늘은 두 번째 날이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이 술 먹은 거고. 근데 어, 술이 들어가면 조금 변하시는구나 라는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뭐가 있었어, 지금.
대화를 하는 도중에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이건 진짜 콕 집어서 말하기가 애매하고 이제 그냥 대리기사님하고 대화할 때 그 말, 사람의 말투라는 게 있잖아요.
대리 부르겠습니다, 바로 지금. 아, 여기요.
저 여기 맞아?
여기 아닌?
아닌 거 아니에요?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전 아시는 줄 알고 너무 자신 있게 가시길래.
아니, 내, 내가 계속 가라고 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계속
아닙니다. 기사님, 어떻게 그렇게. 일단 가세요. 앞으로.
돌, 아니 그러니까 돌려가야 앞에 가야 돼. 따라가고.
제가 가세요, 일단.
도로 길을 몰라갖고 지금.
아니, 앞, 일단 가세요, 앞으로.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아, 영숙 씨 얼굴 감쌌어.
물론 이제 이거는 제가 느낀 거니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분.
음.
근데 이제 음, 제가 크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첫날부터 보였는데 둘째 날에도 보이니까 그거는 아니다.
완전 끝?
네.
조금 무례해 보였다.
완전 끝이야.
네, 그렇죠. 영철 씨가.
술을 너무 안 먹네. 강제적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영철님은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전, 전 안 걸리니까.
오늘도 영숙 씨한테 고고싱 하는 거예요?
아니요, 얘 오게 해야지. 언제까지 내가 가. 오든가 말든가 봐야지.
아침에 어땠어요? 아침에 영숙, 영, 영숙님이랑 얘기 많이 하지 않았어요? 나 이렇게 해서 일부러 좀 잘 비킨 건데 내가.
아니, 똑같아, 똑같아. 처음부터 끝까지 스탠스는 똑같아요.
머리끈이 너무 많다.
아, 이거 설거지 하고 같이 하고 와야겠네.
소 물통 닦은 것처럼 아무것도 아니지.
어슬렁 어슬렁.
이제
그리고 영철 씨는 지금 영숙 씨가 왜 화가 났는지 몰라요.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영숙 씨가.
아, 근데 후라이를 어디다 해먹어야 돼?
후라이?
여기다 하면 안 되잖아.
아, 여기 있네. 제가 닦아놨어.
막 말은 계속 이렇게 영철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만나잖아? 되게 고고싱 한다? <laughs> 맞잖아요.
근데 절대 안 돼요. 내가 느낌이 있어.
영수, 영수님이랑?
절대 안 돼요. 네.
왜? 왜 그렇게 생각해요?
선택도 하고 데이트도 왔어. 근데 느낌이 느낌이 끝까지 갈 적이 아니에요. 느낌 촉이 있어요. 느낌이.
두 번째, 계곡에서 초상화 그리기.
계곡에서 초상화 영철 씨.
누가 나올까?
영숙 씨 나오면 대박이다 진짜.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영숙 씨 나오면 영숙 씨 나오면
영숙 씨 제발.
맞다.
예?
어? 어? 정순 씨, 정순 씨, 정순 씨.
정순 씨,
예, 접니다. 뭔가 제가 이쁘게 그려드릴게요.
아, 좋아하신다.
되게 좋아하신다.
어, 나 보조개 보조개 뽑는 거 좋은데.
근데 난 사실 그분도 밥 한 번 먹었어, 영철이.
음.
그래서
진짜 사람 신기하지. 그 신기한 사람. 어.
어, 약간 궁금하지 않아, 근데? 약간 그 약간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장난입니다 이러는데 아, 그거 좀 재밌는 것 같아. 계속 부스러.
전 좋았, 좋았습니다.
네. 처음부터 영숙 씨예요?
좋았어요? 나 어디 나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저쪽으로 나간 건데.
아, 저한테 울까 말까?
응.
잠깐만, 정순, 정순 씨가 좀 더 직진을 많이 하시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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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응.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저 제가 잘 모르나 봐요. 여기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지금. 누가 누구한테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
근데 별로 상관없어요. 몰라도 되고 알아도 되고.
음,
저 어차피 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이 좋아요. 그럼 제가 좋아해야 돼요.
어, 그렇죠.
음.
예. 그러면은 좋은 사람이 있나요?
어?
지금 안에 있어요? 아직 모르겠죠.
좋다, 아직 모르죠.
아직 모르지.
음.
근데 그 자, 자기소개할 때 뭐 약간 연하만 만났다 그러지 않았어요?
좀 네, 맞아요. 일단 일 번이 무쌍이고, 무쌍에 웃는 거 예쁜 사람은 좀 필수고, 그리고 웃을 때 보조개가 있으면 좀 좋고, 피부가 하얀 사람을 제가 좀 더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아, 다 난데 그러면 이게 장난입니다. <laughs> 저는 어떻게 될까요?
응?
저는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뭐가?
그 영숙님이랑.
아, 진짜? 아, 저 뭐 상담 받으러 온 거예요? 아, 나는 원래 이순이가 영철 씨여가지고 얘기 좀 하려고 온 건데 상담하러 온 거였네.
아니 뭐 그것도. 아, 그래요?
지금 이거 봐, 이게 엄청나 지금.
이거 지금 준 거거든, 신호를 완전히 그냥.
어, 어, 완전 준 거야.
그래요?
어. 두 번째 원래 말했잖아요. 원래 갈팡질팡 했었는데.
아, 이 등이나.
응, 응.
저 이 등 안 좋아하는데 맨날 이 등만 해가지고. <laughs> 장난입니다, 장난. 원체 그냥 이쁘신 분들 있고 하니까 영숙님이 아니어도 저한테 약간 이렇게 툭툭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그 영숙 씨는 그러면 이제는 마음에서 좀 탁 놔버린 거예요?
아, 네.
어, 어, 진짜?
정확하게?
네.
음, 미련 없이.
네.
무쌍 애들은 자기가 무쌍인 거에 대해 약간 매력을, 매력인 거 알던데?
저 모르는.
알죠? 알면서.
압니다, 압니다. 예. 오늘부터 알았습니다. 저 외동아들. 아, 제 겁니다. 전입신고 돼요, 그래서? 할 수 있겠어요? 정말 좋으면 되겠지?
<laughs> 정말 좋으면 되겠죠?
진지하게. 어떨 것 같아요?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